천구백사십팔 년 우리는 나라를 만들었다. 역사는 말한다. 나라를 세운다는 것은 책상 위에서 문서 몇 장 넘기는 일이 아니라고. 천구백사십팔 년 이 땅에서 우리는 그것을 온몸으로 배웠다. 그 한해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은 피, 땀, 눈물, 갈등, 배신, 희망과 절망 속에서 태어났다. 나라를 만든다는 건 생명을 걸고 깃발을 드는 일이었다. 새해 첫날 일월 일일. 조용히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 날. 남쪽 이 땅에서 조선경비대가 국방경비대로 탈바꿈했다. 그건 단지 군대의 재편이 아니었다. 이제 우리 손으로 우리를 지킬 준비를 시작했다는 선언이었다. 해방 이후 미군정이 지배하던 치욕적인 시간을 뒤로하고 이제부터는 우리가 한다는 신호탄이었다. 아무것도 없던 시절 총 한 자루, 군복 한 벌로 나라의 근육을 만들기 시작했다. 그런데 그게 모두의 동의 아래 이뤄진 일은 아니었다. 이월 이십육일 김구가 외쳤다. 나는 통일이 아니면 정부도 원치 않는다. 그 목소리는 분명했고 뜨거웠고 외로웠다. 그는 남북 협상을 위해 북으로 가겠다고 했고 김규식도 함께 걸음을 맞췄다. 그들의 발걸음은 분단을 막겠다는 민족의 마지막 희망을 향한 절규였다. 하지만 역사는 냉정했다. 사월 삼일 제주에서 불이 붙었다. 제주도 사람들은 외쳤다. 왜 남한만의 선거인가? 왜 또 갈라서려 하는가? 그 외침은 무력봉기로 번졌고 사십삼 사건이라는 끔찍한 비극이 시작되었다. 군인과 경찰이 진압에 나섰고 마을이 불타고 사람들은 죄 없이 쓰러졌다. 진압은 진압이 아니라 학살이 되었고 한라산 자락은 피로 물들었다. 역사는 그날을 너무 오랫동안 침묵 속에 묻어두었다. 하지만 혼란 속에서도 역사는 굴러갔다. 사월 삼십일 김구와 김규식은 평양에 도착했다. 김일성과 마주 앉아 통일정부를 논의했지만 그것은 이미 늦은 희망이었다. 북은 이미 체제를 굳히고 있었고 남한은 정부 수립을 향해 달리고 있었다. 협상은 실패했고 민족의 갈림길은 더욱 벌어졌다. 오월 십일 우리는 첫 선거를 치렀다. 사람들이 처음으로 자신의 이름으로 투표를 했다. 떨리는 손으로 투표지를 접어넣으며 이게 나라다라고 말하고 싶었다. 그날 민주주의는 비로소 이 땅에 첫 발을 내디뎠다. 선거율은 구십오 퍼센트. 누구보다 간절했던 국민들이 있었다. 오월 삼십일일 제헌국회가 문을 열었다. 피선된 백구십팔 명의 국회의원이 자리를 채웠다. 그들은 법을 만들기 시작했고 헌법을 쓰기 시작했다. 그 헌법 초안이 국회에 제출되었을 때 사람들은 가슴이 벅차올랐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그 문장 한 줄에 이 땅의 모든 눈물과 기다림이 담겨 있었다. 칠월 십이일 헌법이 통과되었다. 마침내 우리는 나라의 틀을 손으로 직접 만들었다. 칠월 이십일 이승만이 초대 대통령에 선출되었다. 국회 간접선거를 통해 해방 이후 가장 상징적인 인물이 나라의 얼굴이 되었다. 비판도 반대도 있었지만 이제는 어쨌든 나라다운 모습을 갖추게 된 것이다. 그리고 팔월 십오일 광복 삼 년 만에 우리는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선포했다. 서울 중앙청 광장, 수많은 인파 속에서 만세 소리가 울려 퍼졌다. 대한민국 만세. 그날은 또 한 번의 독립이었다. 그날 우리는 드디어 나라 있다고 말할 수 있게 되었다. 그러나 북쪽도 가만히 있지 않았다. 구월 구일 북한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수립을 선언했다. 김일성이 수상으로 올라섰고 우리는 한민족이 두 나라로 갈라지는 것을 지켜봐야 했다. 시월 십구일 여수와 순천에서 군 반란이 일어났다. 제주 진압에 반대하며 군인들이 총을 들었다. 여수 시내가 점령당하고 혼란은 순식간에 퍼졌다. 정부는 진압에 나섰고 또 한 번 민간인의 희생이 뒤따랐다. 반란은 진압되었지만 그만큼 또 하나의 깊은 상처가 남았다. 하지만 세계는 우리를 외면하지 않았다. 십일월 십이일 유엔은 대한민국을 한반도의 유일한 합법 정부로 인정했다. 이건 단순한 외교 절차가 아니었다. 세계가 이제 우리를 국가로 받아들인 순간이었다. 그해 마지막 달 우리는 행정조직을 정비하고 본격적인 정부 운영에 나섰다. 물자도 부족했고 돈도 없었고 질서도 없었지만 의지 하나는 누구보다 강했다. 그 해를 돌아보면 우리는 나라를 만든 사람들이었다. 책에 쓰는 줄 하나, 국호 하나, 헌법의 문장 하나, 그 모두가 생명을 걸고 지켜낸 결과였다. 천구백사십팔 년 우리는 울었고 싸웠고 쓰러졌고 다시 일어섰다. 우리는 뜨겁게 사랑했고 맹렬히 반대했고 결국 하나의 이름으로 합쳤다. 대한민국. 그 이름의 첫 페이지는 그렇게 격동과 희망의 불꽃으로 쓰여졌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지금 이 순간에도 이어지고 있다.